식사하러 왔습니다. 아침 톨레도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오늘은 세고비아를 거쳐서 마드리드로 들어갑니다.
아, 허니 좀 갖고 와야겠다.
네,
잘 나오네. 후무스 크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젤라틴이 많아. 콜라겐하고 막 짝짝 붙잖아. 입에.
오늘은 6월 17일입니다. 여기는 톨레도 파라도르 데 톨레도 호텔이고요. 어제 저녁 톨레도 야경 잘 봤습니다. 톨레도의 그 산 마틴 다리가 너무 멋있어서 오늘 출발하면서 다리 앞에서 사진 한번 더 찍고 가고요. 오늘은 세고비아에 가서 세고비아 수로교를 보고 마드리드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마드리드 들어가서 렌트카 반납하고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3일 지내고 그라나다로 알함브라 궁전 보러 또 다시 갈 예정입니다. 어제는 무슨 해프닝이 있었나요?
낮에 굉장히 더웠던 날씨 때문에 호텔에 너무 편안하고 시원하고 좋으니까 호텔에 약간 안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저녁에 남편이 이제 저녁 산책을 나가자고 그래서 나갔다가 기절할 뻔했습니다. 이 꿈속에 그리던 그런 몽환적인 아름다움이 그 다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도 한 장 찍어보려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그렇게 아름다운 분위기는 또 나오지는 않겠죠. 오늘은 쨍한 하늘과 그 더위와 무르익은 과일 같은 그런 날씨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남편한테 굉장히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요.
톨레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 무데하르 양식이라고 그 무어인들 북아프리카에서 올라와서 여기를 안달루시아 지방을 상당 기간 점령했던 사람들의 그 건축 양식에서 영향을 받은 무데하르 양식의 그 건물들이 이제는 눈에 확 들어오네요. 다른 유럽의 다른 국가들의 그 석조 건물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하루 즐겨보겠습니다.
아, 이 다리를 못 잊어서 또 왔습니다. 너무 예쁜데
지금은 태양이 작열하네요.
분위기는
어제하고 완전히 다르네.
완전 틀린 분위기네요. 그래서 밤낮으로 와야 되나 봅니다. 이게. 이야, 이렇게 아름다운 다리는 뽕네프의 다리보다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저 뒤에 한 무리들이 와 있는데 어제 그리 이뻤던 램프.
거기서 들어가야지
수로 2층 수로 파킹.
아니면 세고비아의 수로교를 보러 왔습니다. 여기 파킹장이 아주 큰 게 있어서 여기 와서 바로 파킹장에 파킹하고 나왔습니다. 지하 2, 3층까지 돼 있네요. 우리 뒤에 보이는 게 수로교입니다. 저 수로교를 뭐 돌만 이어서 콘크리트나 뭐 석고 같은 걸로 붙인 게 아니라 그냥 돌을 싸가지고 저 구조물을 만들었다고 그러네요. 대단하네요. 온 동네 지금 제비들이 날아다니는 겁니다.
누구 생일인가 보네. <laughs>
는 기중기가 이게 돌 무게가 얼마나 되겠어. 세고비아의 수로. 근데 하늘은 제비들이 다 점령을 했습니다. 계단수는 163개. 그리 높지 않아요.
세고비아 수로교 앞에 있는 파킹장 들어가는 법, 나오는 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들어갈 적에는 자동으로 차 번호판을 인식해 가지고 차단막이 올라오고, 나올 때는 층마다 미리 사전 정산하는 기계가 있습니다. 그 사전 정산하는 기계에 오른쪽 위에 보면 국기 표시가 있는데, 항상 스페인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거 누르면 영어로 바꿀 수 있거든요. 영어로 보면 좀 더 쉽고, 거기다가 자기 차 번호, 여기 차 번호가 그렇죠. 1, 2, 3, 4, 그 다음에 영어 스펠링으로 MWR 이렇게 돼 있는데, 그거 입력하면 거기서 바로 카드로 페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 페이만 하면 티켓을 영수증이 나오고, 영수증은 필요 없고 그냥 나가면 바로 문 열려서 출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여기 또 티켓.
자, 고속도로 티켓도 가면 바로
저한테 주세요. 여기는 티켓 받는 데네.
자, 티켓을 이렇게 받으면 문이 열렸죠? 그러면 가겠습니다.
저 앞에서 나갈 때 이제 티켓 끊으면 카드로 돈을 낼 수 있으니까 진입할 때, 톨게이트 진입할 때 그 위에 카드가 되는지 현금이 되는지 이거 잘 보고 들어가면 됩니다. 일 것 같은데.
그럴 것 같죠? 그동안 탔던 차를 반납하는 시간이 됐네요. 잘 탔습니다.
렌트카를 반납하고 이제 숙소까지 택시로 이동하는데 그 사이에 비가 한번 쫙 뿌렸네요. 이베리아 반도 들어와서 처음 비가 왔습니다. 조금 시원해질려나요? 아이고, 렌트카 맨 처음에 받을 때도 엄청 고생했고, 반납할 때는 그 파킹장으로 들어가니까 파킹장 내에 1, 2, 3층이 있는데 1층에 허르츠 매장이 있네요. 그거 알아보려고 이곳저곳 많이 수소문을 해봤는데 결국은 못 알아보고 가서 부딪혀서 알았습니다.
여기가 <laughs> 거기 맞는 거야?
이거 보자.
응?
<laughs>
어렵게 찾아온 에어비앤비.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, 엄청 깨끗한데? 응. 무슨 침대가, 여보, 왜 이렇게 큰 방을 얻었어? 왜 이렇게 큰 방을 얻었어?
방을 찾아서 들어왔습니다. 에어비앤비는 집 안에 들어오는 게 굉장히 큰 숙제네요. 요번 집은 동네 락커에 가방 보관하는 락커의 키를 보관해 놓고 그 락커에 들어갈 수 있는 패스워드와 그 키를 확보할 수 있는 또 패스워드 두 개를 줘서 거기 가서 그걸 찾으라고 그러는데 한 번도 안 해본 저로서는 몇 번 시행착오를 겪어서 성공했습니다. 집에 왔는데, 그래서 키를 가지고 집에 왔는데 또 키가 여러 개 있어가지고 또 내 집 위치하고 이런 것까지도 다, 아이고, 처음 하니까 아주 이런 게 어렵네요. 여기 에어비앤비를 관리하는 주인이나 관리자하고 왓츠앱으로 통화해서 카카오톡 같은 거죠. 앱으로 교신을 해서 교신 <laughs> 앱으로 연락을 해서 도움을 받고 그럽니다. 여기도 LG TV가 있네요. LG 대단합니다. 여기 아주 올드타운의 중심에 그런 대로 뭐 깔끔한 방이고 침대가 두 개씩이나 있네요. 4명, 최대 4명 쓸 수 있는 방을 구했습니다.
안 하나 보다. 여기서는 못 내려가나 봐. 여보, 못 내려가.
봤어.
봤어?
딱 쓰면
응.
아, 이게 열리면 그러면 열리는구나.
응. 이렇게 타면 이것도 되게 무서운 거 있잖아.
0.
오.
<laughs> 재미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.
문 여쇼.
그 다음에 문은 또 이렇게 밀어서 열어야지. 산 미구엘 시장입니다. 먹자골목이래. 스페인 먹자골목.
멸치가.
아, 여기는 안 되지.
두 번째 관문입니다. 엘리베이터 패스.